오랜만에 심즈 소식입니다. 2024년을 맞이해서 1월부터 4월까지 심즈팩 기획이 담긴 로드맵이 공개되었는데요. 주제가 무려 센세이션을 일으키다 라고 해요. 반짝반짝한 게 특징인 것 같은데요. 이번 분기에는 엄청나게 많은 수의 키트와 아이템팩 그리고 무료 콘텐츠가 준비되어 있대요. 첫 번째는 바로 무척 기대되는 두 가지 키트입니다. 작년 5월에 커뮤니티 투표가 있었던 거 기억나세요? 심어들이 건축 키트, 의상 키트 두 가지 항목에서 더 마음에 드는 키트에 투표를 할 수 있었는데요. 당시 건축 키트는 중세성 테마와 미래지향적 테마가 후보였고, 그리고 의상 키트는 고스 패션 테마와 화려한 레인보우 패션 중 투표를 하는 거였습니다. 로판 붐이 우리나라뿐 아니라 전 세계적인 건지 투표에서는 중세성 테마와 고스 패션 테마가 우위를 차지했는데요. 약 9개월이 지난 지금 이 두 가지 키트가 발매가 되려나 봅니다. 이 키트들은 또 한 번의 유출로 인해서 거의 확실해졌는데요. EA 앱의 심즈4 캐슬 에스테이트 키트의 제목과 스크린샷이 떴거든요. 가격은 평소 키트 가격과 동일하다고 하니 아마 한국에서는 5,500원이 될 것 같고 EA 플레이 회원이라면 10% 할인도 받을 수 있대요. 이렇게 유출된 두 가지 이미지를 보면 정말 거대한 멋있는 로판 캐슬이 있는데요. 지금부터 병약 광공 그리고 북부 여주를 좀 만들어야 되겠죠. EA는 심즈에서 가장 로판 같은 삶을 살고 있는 고트벨라 그리고 모티머로 스크린샷을 찍어서 공개했습니다. 이미지뿐 아니라 키트 설명까지 유출이 됐는데요. 대충 번역해드릴게요. 성의 고전적인 웅장함을 담아보세요. 커뮤니티가 투표한 이 키트에는 돌담, 크리스탈 등 당신의 다음 스토리를 위한 완벽하고 극적인 배경을 위한 모든 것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성의 장엄함에서 영감을 받으세요. 그리고 고딕 양식의 아치, 쌓기가 가능한 화려한 창문, 웅장한 계단, 화려한 석조물, 커다란 게이트를 건설하세요. 난간, 스테인드 글라스, 화살 발사 슬릿, 가고일까지 당신의 저택을 웅장하게 만들어줄 클래식한 디테일이라고 설명까지 이렇게 유출이 되었습니다. 키트는 또 디테일한 게 장점이잖아요. 아니면 우리가 뭐 확장팩만 사지 키트를 굳이 살 필요는 없는데 이런 디테일한 것들을 꾸미기 위해서 필요한 게 키트잖아요. 이번에 그런 걸 좀 잘 살려서 발매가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아직 고딕 패션 키트는 유출이 되지 않았는데요. 아마도 조만간 유출되지 않을까 싶어요. 요게 이 두 가지 키트가 제일 먼저 공개될 애들이기 때문에 조만간입니다. <laughs> 항상 유출이 되었었기 때문에 이번에도 유출이 될 것 같고, 그리고 원래는 유출이 되면 발매 날짜까지 공개가 되는데 이번에는 발매 날이 2099년 10월 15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발매 날짜는 아직은 모릅니다. 근데 제 생각엔 1월쯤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두 가지 키트 외에도 무료 콘텐츠가 게임에 추가된대요. 바로 심즈 배달인데요. 심즈 배달은 이제 주기적으로 무료 아이템을 업데이트해주는 그런 시스템이죠. 아름답다는 단어를 사용한 것과 로드맵에 사용된 패션 아이콘을 보면은 미용 관련 아이템인 것 같아요. 의상이나 헤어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반짝이는 아이템팩도 발매 예정이라고 합니다. 한동안 아이템팩 발매가 없었는데 최근에 우리 집 셰프 아이템팩이 발매되었잖아요. 또 우리 집 셰프 아이템팩이 인기가 굉장히 많았대요. 잘 나왔어요. 오랜만에 나와서 그런지 진짜 잘 나왔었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그 팩을 시작으로 이제 꾸준히 또 아이템팩을 발매를 할 것 같습니다. 아이콘이 보석, 귀걸이인 걸로 봐서는 액세서리 관련된 아이템팩일 것 같아요. 키트가 아닌 거 보면은 액세서리 제작이나 뭐 그런 기능이 포함되는 건 아닐까 싶어요. 그리고 키트가 또 있습니다. 기념 건축 키트인데요. 디스코볼과 풍선, 콘페티 등의 아이콘을 보면은 축하 테마 건축 키트인 것 같은데 정확한 건 아직 모르겠어요. 뭔가 파티를 할 때 필요한 그런 건축물이 아닐까 예상이 되고요. 벌써 키트가 3개잖아요. 근데 키트가 이게 끝이 아닙니다. 키트가 또 있어요. 공동 제작 스타일 키트가 마지막으로 하나 더 있는데요. 공동 제작자가 누구인지는 전혀 힌트가 없지만 패션 디자이너거나 아니면 뭐 유명 CC 제작자일 것 같아요. 그런데 요새 계속해서 CC 제작자와 협업을 해왔기 때문에 근데 뭐 대대적으로 막 누구랑 콜라보한다 막 이렇게 했던 적은 없는 것 같아서 제 생각에는 뭔가 패션 회사랑 협업을 하는 게 아닐까 싶어요. 예전에 막 모스키노랑 협업해서 모스키노 아이템팩 발매한 적도 있었고 그때 그 창문이 참 이뻤죠. 그리고 맥이랑 콜라보해서 메이크업이 또 게임에 추가된 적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뭐 이런 패션 회사랑 콜라보를 하는 게 아닐까 싶은데 누구일까요? 예쁜 데면 좋겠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가 공개된 로드맵이고요. 이번에 진짜 키트가 발매가 무시무시무시무시하게 많이 나오죠. 저는 이제 다른 건 몰라도 이제 다른 거는 또 정보가 너무 없어서 뭐가 기대된다 이런 게 살짝 없긴 한데 중세성 키트가 이제 유출이 됐잖아요. 그래서 이걸 보고는 진짜 이거는 가지고 싶다. 마음속에 있는 이 로판 로망. 사실 요새는 로판을 안 본 지 좀 됐는데 아 다시 봐야겠다 웹툰을. 약간 이런 열정을 불태워주는 <laughs> 그런 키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키트는 진짜 반드시 가져야겠다 그런 생각이 드네요. 저는 이제 요정팩을 계속해서 밀고 있는데 이게 심어들의 뇌피셜이 항상 맞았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틀리는 건가? 뭔가 그 요정팩에 관련된 소식이 안 나와서 조금 속상하다. <laughs> 요정팩 나오면 너무 귀여울 것 같거든요. 하여튼 저는 요정팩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럼 안녕.